폭풍의 서막, 시공의 폭풍? 히오스의 재림을 암시하는 것인가? 디아블로 M처럼 히오스 M과 오버워치 M을 암시하는 것인가? 타찌. 타짜와 햄찌의 합친말인가봐요. 오, 귀여워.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레킹볼 스킨은 해먼드만 보면 됩니다. 밑에 윈스턴 같은 건 필요 없습니다. 다음은 레이서 자리야. 네, 맥크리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답니다.
쓰레기라.
작년 윈스턴급 쓰레기. 근데 이게 더 나아요. 이건 영웅 등급이거든요. 스킨 못 만들겠으면 옆 동네에서 수입하면 되잖아. 머리에 민트 초코 케이크 떨어지셨나보다. 다음은 데드락 맥크리. 오, 블랙워치대보다 더 젊은 시절의 스킨이네요. 그 질풍노도의 시기에 청소년이 건달 흉내내는 것 같아요. 오, 배경 이야기에 나온 그 모습이네요. 과학자라기보다는 뭔가 간호사 느낌 좀 나는 것 같아요. 내 느낌이지만. 저기 헌혈하러 왔는데요. 아, 피를 기증하러 오셨군요. 거기 있으세요. 쪽쪽쪽쪽. 이런 장기 기증도 하시려고요. 정말 친절한 분이시군요.
기계.
와, 개쎄 보인다. 진짜 엄청 세 보인다. 하지만 이 고철 덩어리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바스티온은 가니메데스만 보면 되는 거거든요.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번 전설 스킨 중 가장 나은 것 같군요. 다음은 탈바. 바티스트 기본 스킨의 머리를 이렇게 냈어야 했어요. 한 일주일 안 감은 것 같은 머리 스타일 말고. 정복 76. 뭐지? 76명을 정복했다는 뜻인가? 오, 멋있다. 근데 왜 다스비어가 생각나는 거죠? 오, 무기 앞에 칼이 박혀있네요. 아니 근데 근접을 개머리판으로 때리는데 바꿔야겠네. 용검처럼 써는 걸로. 사격의 애쉬. 와우. 저 본판이 예쁘니까 머리표도 예쁘네요. 이거 다이너마이트 지갑이네요? 센스 있네 이거. 오늘 저녁밥값 내가 낼게요 해서 지갑 꺼냈는데 다이너마이트요.
다이너마이트를.
다음은 승리 포즈. 야, 표정 봐. 졌냐? 신 킥하는 것 같아. 위도우 감시. 근데 머리에 피 쏠리겠다. 어지럽지 어지럽지 어지럽지? 근데 거꾸로 매달려 있는데 왜 치마. 다음은 제냐타 명상. 이거 그 위에 심장박동기 그거 아닐까요? 아, 둠피 저 새끼 또 오네. 삐. 다음은 음성대사.
KO.
둠피 패러디인가 봅니다.
번역 불가.
여러분들 이거 사실 여러분들한테 욕하는 건데 번역 불가라고 핑계대는 겁니다.
아하, 웃음.
웃지마 정들어.
접근 거부.
내가 고백한 여성분들 이런 말 자주 하던데.
구르는 남자에겐 이끼가 끼지 않아.
이거 섬난 날리고 써야겠다.
누군가 절 필요로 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치료가 필요해.
치유 좀 해줘.
하루하루가 새로운 모험이에요.
그래, 너에겐 새로운 모험이겠지.
과학이 진리야.
네, 전 문과고요.
조직 생활은 나랑 안 맞아.
이게 맞는 말이에요. 제가 조직 생활이 안 맞아서 집에 있는 거지.
지휘관 오기스탱, 작전을 시작한다.
솔저 76의 패러디인가 봅니다.
카리브 연합을 위하여.
내가 정리한 침대에서 내가 자야죠.
그럼 같이 정리하면 같이 자야 돼.
함께 일해서 즐거웠다고 하고 싶은데 즐겁지가 않았네.
와, 이거 나 나중에 회사 퇴사할 때 써야겠다.
미래에 무엇이 펼쳐질지 누가 알겠어요.
뭐지? 시메트라 3차 리메이크를 암시하는 것인가?
나 믿지?
믿습니다.
누가 내 집사 좀 데려와.
제가 오늘부터 새로운 집사입니다. 뒤에 있으신 밥은 오뚜기로 갔습니다.
못 배운 티 내지 마.
어?
그대는 배울 준비가 안 됐어.
힐 달라고 하면 이거 써야겠다.
치료가 필요하다.
건 제 어머니한테서 배운 겁니다.
뭐 둔피한테 죽는 거?
검으로 빚어진다.
한조 리메이크 떡밥이네. 또 또 떡밥 뿌리는 거 봐라. 스프레이. <laughs> 귀여워. 구조야? 이게? 이거 시체 던지는 거 아니야 그냥? 얘네 둘 그 배경 이야기에 있던 애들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얘 방귀 끼네. 뭐 생리현상은 어쩔 수 없죠. <laughs> 와, 이거 잘 만들었다. 아니 근데 이거 힐러 주마등 하이라이트 아닐까요? 이거 인정합니다. 역대급 하이라이트. 폭풍화살 하이라이트. 이거 근접전에서 맞출 줄 알고 평타 날렸는데 상대가 다 피하고 나서 폭풍화살 쓰고 도주기 쿨 타임 차서 쓰는 하이라이트 같은데. 아무튼 폭풍의 서막 뒷목잡는 리뷰 다 했고요. 이번 이벤트 그저 그렇네요. 아무튼 적립풍 상자 7개 까보겠습니다.
I'm gay.
I like money.
씨.